안녕하세요. 최리랑입니다. <laughs> 어, 여러분 별명 다 있으시죠? 어, 별명 없는 사람 없을 텐데요. 저도 살면서 어, 여러 별명들이 저한테 붙여졌어요. 근데 어, 제가 태어나서 가장 처음 별명이 붙여졌던 게 음, 초등학교 이 학년 때. 어, 그때 애들이 저한테 별명을 붙여주기를 미국 사람이라고 했어요. <laughs> 생긴 게 워낙 이국적이고 이쁘다 보니까 어, 애들이 저보고 미국사람, 미국사람 그랬어요. 예. 어떻게 미국사람 같나요? 예? 좀 이목구비가 좀 뚜렷하고 이쁜가요? <laughs> 아, 그래서 근데 미국사람이라는 얘기 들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. 왜냐면은 그 어린 나이에 미국이 잘 사는 나라라는 거는 조금은 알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미국 사람 되게 예쁘고 잘생기고 훈남 훈녀들이 많다는 것도 그때 감으로 좀 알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물론 한국 사람도 이쁜 사람 많죠. 예. 어, 한국 사람도 훈남 훈녀 많은데 어쨌든 어, 그때 당시 미국 사람이라는 별명 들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. 네. 아, 미국 사람. 어, Hello. My name is 리랑채. <laughs> 이상입니다. 굿바이.